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석의 창입니다. 예, 저는 오늘 이렇게 혹서기에 남한강 상류로 탐석여행을 나왔습니다. 자, 여기 가곡인데요. 자, 보시는 대로 이렇게 강변에 돌밭이 잘 형성되어 있죠. 예, 지난번에 여기 와서 멋진 석 한 점 발견했는데, 자, 오늘 날씨는 좀 덥고 지금 혹서기지 않습니까? 예, 한낮에는 엄청 덥습니다. 예, 그래서 오전에 일찍 영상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많이 덥죠. 자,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자, 이쪽 편에 그 지류 쪽에서 지류가 지금 다 말랐는데요. 지류 쪽에서 내려오는 돌들이기 때문에 약간 거칩니다. 그래서 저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좋은 자리가 나오는데, 자, 여기서부터 한번 제가 한번 영상에 한번 담아 볼게요. 예, 지류에도 이렇게 재밌는 석들이 많이 나오죠. 예, 천천히 한번 보겠습니다. 예, 경으로 잘 나와 있는데요. 예, 문양도 약간씩 들어가 있고. 예, 자, 보십시오. 여감이죠, 여감. 여감인데, 예, 정선에서 내려온 여감인데, 자, 지금 이렇게 조그맣게 남아 있습니다. 다 수마가 되고, 예, 아주 수마빈 상태는 정선돌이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예. 자, 이런 석은 우리가 수반석으로 볼 수 있는 석도 많이 있죠. 자, 이렇게 구름이 태양을 가렸는데, 그래도 엄청 덥습니다. 예, 여름철이라 이제 혹석이지 않습니까? 예, 많이 덥죠 이제. 예, 그래도 이렇게 강에 나와서 돌 한 점 한 점 보는 재미가 있죠. 예, 새로운 석들을 이렇게 강가에서 찾아보고 또 발견하고 감상한다는 게 상당히 좀 흥미롭고 아주 재밌습니다. 예. 자, 지금 보시는 대로 이렇게 물이, 여기가 사실 물 고이는 지역인데 쫙 빠졌죠. 예. 우리가 장마라고는 하지만은 마른 장마라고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예, 그냥 지나가 버렸습니다. 예. 비가 좀 와야 되는데 아마 농촌에서 자, 농사를 짓고 이렇게 계시는 분들도 아마 느끼실 겁니다. 예.
예, 이런 석들이 있는데, 자, 여기 그 물을 고였던 데라 잘 봐야 됩니다. 이렇게 예, 보시는 대로 예, 물때가 지금 많이 올라와 있죠. 예, 흙물때가 물이 이렇게 상당히 여기 건너기가 어려운 데인데, 자, 보시는 대로 물이 조금 이렇게 고여 있습니다. 아주 졸졸 흐르죠. 자, 그래도 이런 데서, 자, 이 석은 서강차돌 있죠. 서강차돌. 물때가 많이 묻었는데, 자, 이 석은 노을석인데, 예, 칼라호박석인데 탈색이 많이 되죠. 예, 이 석은 가곡 위쪽에서 이렇게 나오는 석입니다. 이렇게 문양이 잘 나오는 석인데, 예, 뒷면도 한번 물터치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한여름에도 예, 좀 덥지만은 그래도 예, 땀 좀 쫙 흘리면서 이렇게 감상을 하면은 아주 좋습니다. 양쪽 물가에 쭉 한번 살펴보고 본격적으로 저 안에 올라가서 큰 돌밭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초입이기 때문에 그래도 이렇게 지나치면은 또 나중에 또 좋은 석들도 이렇게 놓치고 가기 때문에 석은 문양석이 한 점 있는데, 자, 어떤 무늬가 들어있나 볼까요? 아, 아래쪽에는 큰 호랑이처럼 이렇게 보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여기 제가 좋아하는 먹석이 한 점 있는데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큰 바위경을 그려냈죠. 자, 제가 좋아하는 석이 한 점 있는데 예, 제가 먹그림석하고 자, 이런 석들을 좋아합니다. 자, 여러분들 그 영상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제가 힘이 나고 앞으로도 좋은 그 양질의 그 영상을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름철에는 이제 벌도 조심해야 되고, 이런 풀숲에서 벌집이 있습니다. 그리고 풀숲에서 돌 꺼낼 때 특히나 뱀을 조심해야죠. 뱀. 예, 방해석이죠, 방해석. 자, 여기는 그래도 동서강의 쪽에서 내려오는 그 석들이 많이 모아지기 때문에 뭐 평창강, 서강, 또 동강돌들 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재밌죠. 그래서 다양하게 옥동천까지. 자, 보십시오. 이렇게 변화석이죠. 예, 옥석돌인데 예, 사이즈가 아주 대단한 석인데, 예, 우리나라의 이 사계절이 있지 않습니까? 그 나름대로 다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예. 영상을 담는 데는 한 여름에 어렵고 한 겨울에 힘들죠. 추워서. 자, 그 다음에 이제 봄가을인데, 봄가을은 짧게 가볍게 지나가기 때문에, 예, 그래도 뭐 봄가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에 많이 담아놨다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데서도 이렇게 보시는 대로 한 점 한 점 끼어 있습니다. 예.
예, 옥석 계열이죠. 자, 돌밭이 넓죠. 예. 예, 남한강의 그 하류 쪽으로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그 댐이 막혀 있어 가지고 탐석지가 그렇게 마땅치 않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 상류 쪽으로 오면은 그나마 자, 이런 자리가 조금씩 드러나야죠. 자, 이렇게 변화된 석도 있고, 예, 옥석 계열이죠. 옥석 계열. 예, 석질도 단단하고, 예, 문양도 들어가 있고. 자, 제가 천천히 움직여 볼 테니까 자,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아, 지금 제가 여기 출발할 때 이곳이 단양인데 29도였습니다. 아침 온도가 29도. 오늘 한 34도까지, 낮 기온 34도까지 오른다고 합니다. 34도면은 많이 더운 거죠. 보십시오. 채가 쫙 뻗었죠. 한 60 정도, 길이가 60 정도 됩니다. 예, 더워도 이렇게 돌밭에 오면은 정말 재밌습니다. 예, 항상 그 발견한다는 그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뭐 땀을 흘리는 거는 운동한다 생각하고 이렇게 천천히 걸으면서 커피도 한 잔 마시고 또 캔맥주도 한 잔 하고 이렇게 하면서 즐기면서 이렇게 좀 탐색을 해야 됩니다. 예. 자, 여기가 지류죠. 예, 이쪽에서 흘러낸 내린 돌들이 자, 보시는 대로 이렇게 깔려 있습니다. 근데 상당히 여기까지는 거칩니다. 이제 자, 위쪽으로 이제 올라가면 예, 본 강에서 흐르는 돌들이기 때문에 굴러온 돌들이라 예, 수마미가 아주 좋습니다. 예, 저는 물론 뭐 애석인들마다 다 취향이 다르지만은 저는 질하고 형하고 어떤 문양, 예, 그렇게 봅니다. 예, 형보다는 질을 저는 더 많이 이렇게 참고를 합니다. 제가 영상 촬영할 때는 헬기도 지나가고 또 우리 젊은 친구들이 패러글라이딩도 타고 예, 즐겁게 해주고 있습니다. 자, 보시죠. 예, 세필석이죠. 이렇게 한번 뒤집어보고, 예, 이렇게 문양들이 조금씩 들어가 있는 것 같고. 아, 참 물이, 예, 장마가 지나가는데 물이 더 빠졌습니다. 예. 예, 비가 거의 뭐 안 왔다는 얘기죠. 예. 오, 시원합니다. 예. 예, 그나마 이 정도는 흐르죠. 예, 샛강에서. 자, 이 변화석이 한 점 있는데, 자, 한번 씻어 볼게요. 예, 우측 중심부가 예, 푹 썩어 들어가죠.
예, 이렇게 메밀꽃 핀 것처럼 되어 있습니다. 자, 빨리 여기를 빨리 벗어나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고기가 한 마리가 이렇게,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laughs> 자, 여러분, 제가 이 고기가 죽은 줄 알았거든요. 볼까요? 자, 이 고기 이름이 뭐죠? 살아있는데요? 자, 보이시나요? 아이고, 아유, 자, 아시는 분 댓글 좀 달아주세요. 이야, 이게 지금 여기에 걸쳐 있어 갖고, 자, 제가 살려줄게요. 자, 보십시오. 어우, 한 40 되는 것 같은데, 40. 이야, 저는 이 민물 낚시를 안 해봐서 이 고기 이름을 잘 모릅니다. 예. 자, 다시 한번 들어서. 어우, 예, 살아있죠, 지금. 자, 보십시오. 아이고, 어허, 참. 너 오늘 수석의 창 만나서 살려준다. 이야, 그렇지 않았으면 오늘 지나갔으면. 자, 이렇게 강물에 놔줄게요. 야, 잘 가. 자, 보이시나요? 그런데 깊은 물로 안 들어가고, 예, 자꾸 이렇게 물가로 옵니다. 예. 야, 저쪽으로 가야지. 그래, 그래. 아이고. 야, 힘이 없구나, 이거. 예, 중심을 못 잡아요, 중심. 자, 이렇게 가고 있죠. 깊은 데로 이제. 와. 아, 이게 알을 까놓은 것 같기도 하고. 자, 보십시오. 아, 여기까지 올라와서 알을 까놓고. 자, 물이 이렇게 졸졸 흐르죠. 아, 여기도.
여기도 한 점 있죠? 자, 이게 물때가 좀 벗었으면은 이 멋진 석들인데, 예, 노을석 같이 보여집니다. 오, 야, 이런 그림석도 있고, 예, 칼로박석. 아, 저 안에도, 자, 이런 데를 잘 봐야죠. 예, 이런 물이 빠져 있을 때 이런 기회가 없습니다. 예. 물이 쭉 빠져 있을 때, 여기도 소품인데, 아, 둘러보고. 자, 이렇게 수만 개의 석들 중에서 한 점씩 찾아내는 겁니다. 자, 제가 서강차돌, 자, 멋진 석 하나 찾아봤는데요. 자, 보십시오. 근접 촬영해서 보여드릴게요. 예, 예수님께서 이렇게 서 계시는, 예, 그런 석입니다. 이 차돌에 검은 무늬로 이렇게, 예, 사람 문양을 잘 나타내주고 있죠. 아, 제가 볼 때는 예수님처럼 보입니다. 보십시오. 아, 그렇게 안 보이시나요? 아, 잘생겼죠? 보십시오. 예, 모함도 좋고 이렇게 선명하게 머리 부분하고 상반신, 하반신 이렇게 옷을 입고 큰 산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런 문양석이 보이죠? 예. 예, 차돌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예. 사이즈가 한 20에 35 됩니다.
자, 이렇게 종교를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성당이나, 자, 보십시오. 아, 멋진데요. 예. 구도 중심에 아주 그림이 선명하게 이렇게 그려져 있죠. 자, 보십시오. 여기 머리 부분이 있고 몸체가 있고, 예, 큰 이렇게 산 같기도 하고 바위경 같기도 하고, 위에서, 예, 앞에 손 좀 보십시오. 아, 오늘 날씨 더운데, 예, 저한테 이렇게 멋진 석, 예, 한 점 선물해 주는 것 같습니다. 밑에 이렇게 좌대 이쪽까지 딱 묻어가지고, 예, 지금까지 이곳 단양에서, 예, 남한강 상류 단양에서, 예, 한여름 혹서기, 예, 탐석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날씨가 참 정말 덥습니다. 그래서 한여름에는 제가 20분짜리 정도로 짧게 짧게 해서, 자, 여러분들에게 보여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러분 이해해 주시고요. 예, 구독과 좋아요, 예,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야 앞으로도 꾸준하게 현장감 넘치는 이 생생한, 예, 저는 그 남한강만 이렇게 탐색하지 않습니까? 주로 남한강인데요. 자, 제가 영상을 팍팍 담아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예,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